회덮밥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정말 쉽고 맛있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비린내를 많이 없애주는 양파예요. 양파 사분의 일 쪽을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깻잎 여섯 장은 돌돌 말아가지고 최대한 가늘게 썰어주세요. 깻잎도 넣어야 비린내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상추 네 장도 준비해서 가늘게 썰어주세요. 가늘게 썰어야 비빔밥으로 비볐을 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당근은 의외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렇게 가늘게 채를 썰어주면은 부담스럽지 않아서 다 드실 수 있으세요. 요즘 에이비씨 주스 갈아 먹느라고 비트를 사다 놨는데요. 있으면 넣으세요. 넣으면 색깔이 엄청 곱더라고요. 이것도 가늘게 썰어주면은 음, 드시기 부담스럽지 않고요. 모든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양은 이백 그램인데요. 어, 이 인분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얇게 써시고 한 번 더 한 삼 등분 정도 내가지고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 썰어주세요. 맵게 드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도 쫑쫑 썰어서 넣으세요. 안 넣으셔도 괜찮더라고요. 저희 집은 안 맵게 먹어서요. 밥 한 공기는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갑게 넣지 마시고요. 한 김 식혀서 넣으시는 게 비린내도 안 나고 좋습니다. 둥지처럼 둥글게 야채를 넣어주시고요. 가운데다가 드시고 싶은 회를 넣-, 올려주세요. 그리고 회덮밥은 제가 봤을 때 초장 맛이에요. 초장 맛과 그다음에 참기름 맛이거든요. 날치알은 제가 회덮밥을 먹기 위해서 따로 구입을 했고요. 식감이 좋은데 선택사항이에요. 깨소금과 참기름도 넉넉하게 넣어주시고요. 가능하면 제가 쓰는 초장을 넣어서 드세요. 그래야 짜지 않고 맛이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횟집 초장이 너무 맛있어서 물어보고서 제가 그 다음부터 쭉 구입해서 먹던 거거든요. 이게 맛이 좋더라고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